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유맨의 방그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농사뉴스 주제는요, 이 침수 피해가 고추 농사에 얼마나 치명적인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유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그것에 대한 해답, 어떻게 우리가 예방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정말 좋은 콘텐츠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다 누르셨죠? 그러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국 장마 시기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저희는 장마는 보통 한 30일 동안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중부지방부터 남부, 제주까지 보통 평균적으로 한 31일 정도로 장마가 진행이 되는데, 과연 그 중에서 우리가 다 비가 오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30일 중에서 무려 17일 정도만 비가 온다라는 것이죠. 결국에는 이건 뭐예요? 17일만 비가 오고 한 14일 보름 정도는 비가 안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비가 오면 농사할 때 안 좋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폭우가 오면 안 좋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비가 안 오는 날에 과연 가만히 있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요, 우리는 고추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고추는요, 바로 천근성 작물이라는 것입니다. 천근성 작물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뿌리가 깊지 않은 식물을 바로 이 천근성 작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뿌리가 땅 끝까지 계속적으로 밑으로 뻗어나가는 것이 아니라 이 고추일 경우에는 이 지표면 근처에 뿌리가 얕게 분포를 한 작물이라는 것입니다. 즉, 다른 감자, 고구마 이런 작물들보다 이 고추일 경우에는 천근성 작물이라서 뿌리가 굉장히 약하다라는 것이죠. 자, 뿌리가 약하면 이 땅으로 들어오는 물이라든지 아니면 불균형적인 영양분들이 들어오게 되면, 즉 환경 스트레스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 스트레스에서도 굉장히 취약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땅의 스트레스들이 어떤 것들이 있죠? 물이 부족해서 건조하거나 아니면 물이 너무 많아서 침수가 많거나 이럴 경우에는 환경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하다. 무엇이? 바로 이 천근성 작물이 뭐다? 이 고추다. 이 고추는 즉 건조할 때나 혹은 침수할 때 굉장히 스트레스가 강하게 먹히기 때문에 더욱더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저와 함께 알아볼 데이터는요, 고추 농사를 할 때 침수의 정도에 따라서 이 고추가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지 생존율을 먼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건데요. 농촌진흥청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검증된 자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생존율을 그냥 딱 볼까요? 첫 번째 날에 만약에 침수가 됐다 그러면 대풍신홍 한별 전체 다 100%로 생존을 합니다. 하지만 한 반나절이 지났어요. 2분의 1 반나절이 지났을 경우에는 88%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하루 버티고 이틀 버티는데 결국 지금 이 하루까지는 그래도 한 85%까지는 살거든요. 그런데 이틀째 되는 날부터 확실하게 생존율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즉 침수는요, 이틀 안쪽으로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에요. 결국 4일 정도 침수가 되어 있으면 무조건 죽는다 라는 것이 바로 이 고추가 환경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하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선명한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최소 이틀을 주기로 해서 이 고추가 잘 살고 있는지 침수가 잘 됐는지를 파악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이 고추가 침수됐을 때 이 수량 얼마나 수확을 하는지 데이터를 가지고 와 봤는데요. 이것 또한 농촌진흥청 자료이고요. 수확량이요, 그래도 반나절까지는 괜찮아요. 별 차이가 없다가, 그런데 갑자기 하루가 딱 찼어요. 그러면 절반이 줄어듭니다. 엄청 취약하죠. 자, 하루만 꽉 침수가 되어 있어도 이 고추 같은 경우에는 수량이 1000개에서 500개로 줄어드는 거예요. 엄청나죠? 그런데 이틀을 침수로 꽉 채웠다. 그러면 0입니다. 그냥 아예 모든 것을 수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또 한 가지의 포인트, 무엇이다? 이틀 안쪽으로 이틀을 주기적으로 딱 잡고 고추가 침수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된다. 뭐 4일후부터는 그냥 다 수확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데이터는요, 고추 침수에 따라서 이 광합성이 얼마나 잘 되는지, 침수가 됐을 경우에 광합성이 얼마나 잘 되는지를 데이터를 제가 또 가지고 와 봤는데요. 기존의 광합성을 1이라고 봤을 때 43% 정도가 광합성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런데 침수가 이틀째 되는 날부터는 갑자기 급격하게 올라가죠. 63%의 속도가 줄어든다는 것이에요. 좀 더 쉽게 얘기해서 100%라는 속도가 평균값이었을 때, 침수가 안 된 값이 100%였을 때 침수가 이틀째 되면 63%가 깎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래 100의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데 37%밖에 광합성 속도가 안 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로 뭐예요? 수량과 또 굉장히 연관이 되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광합성 속도만 봤어도 이틀째까지는 63%가 저하된다.
그래서 이틀을 주기적으로 딱 잡고 침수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마지막 데이터인데요. 고추 침수에 따른 과연 이 뿌리, 천근성 작물인 고추는 뿌리 활력이 얼마나 지속이 되는지도 한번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뭐 밑에 있는 데이터가 침수구고 오른쪽 위에 있는 데이터가 대조구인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만 봅시다. 침수 이틀 차에는요, 뿌리 활력이요 43% 떨어집니다. 그런데 침수 3일차 되죠? 그럼 55%까지 떨어져요. 그러니까 결국 침수가 또 여기 이틀째 되는 순간부터 43% 떨어지면 절반 정도를 못 쓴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이 영양분을 끌어당기는 이 뿌리가 43% 속도가 저하된다. 절반밖에 일을 못한다. 그러면 당연히 또 수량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데 뿌리 활력과 더해서 이 광합성 속도가 또 절반으로 줄어든다. 그러면 반의 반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틀 안쪽으로 무조건 고추 작물이 잘 살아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유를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처해야겠어요? 자, 첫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랑 높이를 높이셔야 됩니다. 첫 번째를 볼까요? 첫 번째일 경우에는요, 이랑이 없을 경우거든요. 그러면 침수가 요 정도만 차도 다 되죠. 바로 역병 확률도 높아지고 침수 피해도 굉장히 커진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랑을 높이게 된다. 그럼 당연히 물이 요렇게만 차도 침수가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랑 높이를 그러면 무조건 높이는 게 좋겠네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랑을 높이면 역병이라든지 침수 피해를 줄일 수 있어요. 그런데 수확량이랑 반비례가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딱 정확한 이랑 높이는요, 30cm에서 35cm가 가장 적당합니다. 그때 바로 역병 발생률도 낮출 수 있고 침수 피해도 낮출 수 있으며 수확량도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는 것이 바로 30에서 35cm 이랑 높이다. 그러니까 이랑이 좀 낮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채워 넣으시면 돼요. 흙을 모아가지고 30에서 35cm를 만드시면 되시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요, 도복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작물이 쓰러진 것을 이제 도복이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고추가 쓰러졌어요. 아무리 이랑 높이를 높여도 쓰러지면 바로 그냥 침수 피해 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쓰러진지 안 쓰러졌는지 고추를 주기적으로 가셔서 바로 세워야 이 역병과 탄저병 그리고 침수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무엇이냐? 이틀에 한 번은 꼭 농장을 가셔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야지 침수 피해로부터 좀 자유로울 수 있다. 이틀 정도까지는 그래도 고추가 좀 버틴다라는 것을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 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틀 안쪽이면 충분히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오늘의 결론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주제는요, 침수 피해가 고추 농사에 얼마나 치명적인가에 대한 이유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 어떻게 행동하셔야 되는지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 지금까지 대유맨의 방그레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유맨
대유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씨 뿌리고 수확까지 자라나라 자라나라. 너도 나도 성공농사 대유비료 기똥차다. 방방곡곡 구석구석 어디든.